를 따르는 교회입니다. 네, 우리 좌우로 앞뒤로 서로 바라보면서 추수감사 인사 나누겠습니다. 바라만 보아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죠? <laughs> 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일 년 중 가장 많은 감사를 드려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의무적으로 열 번 이상 꼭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반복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인격을 만들고, 인격이 운명을 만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반복하면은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꼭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만나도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큰 실수를 하더라도 오히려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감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처음에는 감사가 어색하고 입술의 고백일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를 경험하게 되고 정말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우리 이웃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 일곱 가지 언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감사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감사를 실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재강정웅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현재 감사나눔연구소 이사장이시고 또 전 대림대학교 총장을 지내신 분입니다. 어, 이분은 감사의 전도사입니다. 감사는 과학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사실을 직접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감사가 우리의 삶을 확실하게 변화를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삼십여 차례 감사 실험을 하였습니다. 감사의 재료는, 실험 재료는 밥, 양파, 감자, 우유, 와인과 같이 움직이지 못하는 것들이었습니다. 또 심지어 닭, 그리고 열대어를 가지고도 실험을 하였습니다. 근데 식물과 동물에서 똑같은 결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은 동식물은 아주 상태가 좋아졌고요. 그러나 증오합니다, 싫어합니다 말을 들은 동식물은 현저하게 나빠졌다고 하였습니다. 육안으로 보아도 그 차이를 느낄 정도로 확실히 달랐다 하였습니다. 이 강의를 듣고 직접 감사를 실험하신 분이 있습니다. 어, 포스코 삼선 재공장 부공장장이신 태종성이란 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한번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자신의 사무실에 양파 두 개와 컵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한쪽 양파에는 감사합니다 스티커를 붙여놨고요. 또 다른 쪽 컵 양파에는 짜증나 이것을 붙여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직원들이 장난을 쳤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양파를 볼 때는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였고요. 또 짜증나 양파를 보면서 아우 짜증나면서 신경질을 부렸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감사합니다 양파에서는 싹이 나고, 짜증나 양파에서는 썩은 냄새가 나고 물이 뿌옇게 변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건 우연이다, 양파가 상태가 좀 달랐던 것 같다면서 다시 재검사를 하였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세 번째로 밥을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역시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하였습니다. 공장에 일하시는 분이어서 엉뚱한 발상을 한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하면 우리 공장에서 고장이 잦은 기계들 한번 실험을 해보자. 그래서 고장이 잦은 기계에 감사합니다 스티커를 붙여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스티커 붙여놓은 기계를 지날 때마다 감사합니다 크게 인사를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한 달이 지났는데 지금까지 기계가 고장이 안 난다고 합니다. 혹시 집에 고장난 기계 있으면 꼭 써붙여 놓기 바랍니다. 태종성 포스코 부공장장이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였습니다. 직원들이 이번에는 공장을 돌아보면서 고, 고장이 잦은 장비에 감사 스티커를 붙여놓았다고 합니다. 고장제로 감사합니다. 가동 백 퍼센트 감사합니다. 이렇게 실험을 하였는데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한 달에 고장률이 한 열 건 정도 됐는데 한 건으로 줄어들게 되었고요. 경비적으로는 한 달에 일억 오천만 원의 그러한 경비를 줄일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들으면은 미신 같은 얘기죠. 왜 교회당에서 이런 얘기를 할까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없는 기계도 또 영혼이 없는 동식물도 이렇게 감사에 놀랍게 반응한다면 사람에 대해서 한다면 어떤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감사가 우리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감사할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놀라운 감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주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사람은 감사의 사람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를 잘 알고 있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인용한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놀라운 복음의 진리를 발견하고 우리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의 이 유명한 말씀은 예언자의 깊은 고뇌와 성찰 가운데서 고백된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박국 선지자의 삶의 자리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삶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비상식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남유다는 국내적으로 심각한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당시 새로운 세계 신흥 강국인 바벨론 제국이 일어나서 천하만국을 다 정복하고 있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사납고 무서운 민족인 바벨론 제국이 이제는 유다를 노리고 침공의 길을 엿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유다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백성들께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규례대로 살아가지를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유대 사회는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고 온갖 불법과 불의가 저질러지고 있었습니다.
율법은 해이해져서 사람들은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고, 악인들은 의인을 에워싸고 삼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러한 참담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공포로 말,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예언자 하박국이 이런 민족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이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따지듯이 항의하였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을 보시면서 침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것이 맞습니까? 그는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백성을 정복하고 유인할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주말 낚시를 하듯이 사람을 잡아 죽이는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시겠습니까? 어찌하여 침묵하고 계십니까? 극악 무덤이 판을 치고 악인들이 의인을 집어삼키는데도 주님은 마냥 보고만 계실 작정이십니까? 이렇게 하박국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삶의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타는 목마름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정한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때가 될 때 이 모든 일들이 어김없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박국 선지자는 마음의 위로와 평강을 다시 되찾게 되었고요, 말씀을 붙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신실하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이라, 이렇게 믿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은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도저히 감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볼 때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역사의 주인이심을 또한 깨닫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악이 성하지만은 곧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가운데 가득 찰 것임을 믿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에 감사를 회복하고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께서 하신 일을 오늘 우리에게도 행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볼 때 내가 잃어버렸던 감사를 되찾고 주님 앞에 담대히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도 하박국과 같은 경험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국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동맹관계도 흔들리고 있고 일본과의 관계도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전투기가 우리의 영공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연일 미사일을 쏘아대고 또 우리 기업의 금강산 관광시설을 철거하겠다고 연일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정치 상황도 어, 녹록치 않죠. 국내는 분열이 되어 있고 경제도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몇 년 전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하였고 올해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였지만은 한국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더욱 심하게 사회적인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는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우리 주위 현실을 바라볼 때 하박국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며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감사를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박국의 기도를 통하여서 감사를 다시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박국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일을 발견하고 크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보다 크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어떤 이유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불안해하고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될 때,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될 때 우리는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리의 상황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의 능력을 모를 때는 불안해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나를 잘 키울 수 있을까? 만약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능력을 부인한다면 그 아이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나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때 자녀들은 걱정하지 아니하죠. 어떤 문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일어나도 자녀들은 걱정하지 아니하고 해맑게 웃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넉넉하게 해결해 줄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지금까지 불안하고 염려하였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신흥강국인 바벨론 제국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는데 장차 이 나라의 민족의 운명이 어떻게 될까? 심히 걱정하고 염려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능력을 서서히 알아가게 될 때, 이 우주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통치권을 비로소 경험하게 될 때 근심하나 걱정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바벨론 제국이 사납고 힘이 세다 할지라도 바벨론 제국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작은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걱정하나 염려할 문제가 아니라 바벨론 제국을 사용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문제입니다. 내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걱정하지 아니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박국 선지자는 십육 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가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노래입니다. 근데 우리말 개역 성경을 잠깐 보게 되면은 이게 감사의 노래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새번역 성경을 보게 되면은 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지 그 이유를 아주 정확하게 번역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 그 소리에 나의 입술이 떨린다. 나의 뼈가 속에서부터 썩어 들어간다. 나의 다리가 후들린다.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한 백성이 재난당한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끄심을 바라보면서 내가 감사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박국 같은 선 실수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주제넘게 우리가 걱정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걱정해야 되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을 걱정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그것이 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감사할 이유밖에 없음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정말 큰일 날 일이죠. 어떻게 우리가 우리 앞에 닥치는 모든 문제를 넉넉히 감당하며 이겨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이 감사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최근에 우리 목사님들, 부목사님들 가정에 사랑하는 자녀들이 태어났습니다. 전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목사님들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좋은 아버지들이라고요. 자녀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잘 돌보는지 모릅니다. 만약 이런 좋은 아버지가 아니라고 한다면 태어난 아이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내 아버지가 너무너무 잘하세요. 이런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은 아무 걱정하지 아니하고 잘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걱정하나 염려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좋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보다 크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우리보다 신실하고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 자신을 믿고 신뢰할 수 있습니까? 우리 자신에게 우리 인생을 맡겨드릴 수 있으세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대단한 존재에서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기 때문에 사랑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얼마나 한심하고 불쌍한지 모릅니다. 성실하지 아니하고 아침에 맺었던 그 언약을 잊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속사람이 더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제 모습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성숙해지고 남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가만히 나를 돌아보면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보다 훨씬 뛰어나시고 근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날마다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나보다 이웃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좀 더 배려하며 존중하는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진 주의 백성으로 날마다 새롭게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지난 금요일 안수집사 제자 훈련을 하면서 순결한 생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말씀을 나눈 가운데서 한 집사님이 이러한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하지 아니했다고 한다면 나는 지금 세상에서 참으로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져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내가 이렇게 좋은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집사님들이 동일하게 같은 고백을 하였습니다. 정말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리지 아니하면 우리는 한순간도 순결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불쌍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참아주시고 인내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다듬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거듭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자신을 바라볼 때 감사하지 못하였습니다. 자신의 무능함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라 민족을 거룩하게 변화시키지 못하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탄식하고 울부짖었습니다. 자신의 동족을 바라보면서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타락하면서 불법을 저지른 이 민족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절망하며 좌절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이런 나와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고 끝없이 사랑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감사가 터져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새롭게 거듭나게 하신다는 복음의 사실을 발견하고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이 복음을 발견하고 뛸 듯이 기뻐하면서 정말 놀라운 감사의 노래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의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감사의 노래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왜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겠습니까? 여러분, 이 나무들은 이스라엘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들입니다. 지금 이것은 이스라엘의 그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아무런 결실도 없이 죽은 나무처럼 되었을까요? 왜? 왜 그 아름답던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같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죽어버린 나라로 변하고 말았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숭배하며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가 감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요. 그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시고 이루어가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기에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실망하고 절망하고 있으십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킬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변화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보다 훨씬 믿음직스럽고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기뻐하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놀랍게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서 깜짝 놀랄 정도로 우리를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갖고 갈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기쁨과 감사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범사에 항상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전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부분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부분 중에서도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를 주는 것을 집중적으로 묵상한다면 우리는 항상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지 않습니까? 우리가 묵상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묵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부분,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부분보다도 그렇지 못한 부분을 묵상하고 신경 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그러하였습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그들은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면서 그들을 찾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야, 네가 어디 있느냐? 그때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대답하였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왜 숨게 되었습니까? 선악과를 먹었을 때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는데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집중적으로 묵상하면서 부끄럽게 느꼈기 때문에 그만 하나님 앞에서 숨고 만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아담과 하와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많은 모습 가운데서 무엇을 집중해서 생각하고 있습니까? 내가 부끄럽게 생각하는 부분들, 내 약점이라 생각하는 부분을 좀 더 많이 생각하며 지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의 장점, 주님께서 내게 주신 감사를 생각하면 늘 감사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것들, 우리가 생각할 때 부족한 것을 늘 묵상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고 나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국 하박국 선지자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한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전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만을 바라봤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자신의 좁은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고 판단할 때 걱정이 충만하게 되었고 감사가 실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전체를 바라볼 때 감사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니까 걱정한 일보다도 감사할 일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안전하게 질서 있게 잘 운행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메시지 성경은 하나님을 만나서 전체를 보고 기쁨과 감사를 회복한 이 하박국의 감사의 노래를 새롭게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나 하나님의 통치와 승리를 믿고 용기를 얻어 기운을 차리네. 사슴처럼 뛰어다니는 나 산 정상에 오른 듯한 기분이라네. 사슴과 같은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의 이유를 생각할 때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나왔는데 어떤 감사의 제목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감사 이유를 생각할 때 풍성한 열매나 소출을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우리에 가득 찬 양떼들, 이 양간에 있는 많은 소떼를 생각하면서 감사 이유를 찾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많은 소출을 거두고 먹을 것을 장도에 가득 쌓여 있으면 감사할 이유가 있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우리 안에 감사할 이유가 별로 없으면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을 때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 이유는 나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도 하박국 선지자와 같이 마치 산정상에 오른 것처럼 기쁨과 감사를 다시 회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을 거닐 때에도 사슴의 발처럼 뛰는 것처럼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감사 이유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 이유여 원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감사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